게임하는 사람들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본다. 나이가 어린 사람이 게임을 하면 공부 안 하고 게임한다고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고, 나이가 많은 사람이 게임을 하면 나이 처먹고 게임한다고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본다. 멀리서 찾을 필요도 없이 나 같은 경우만 봐도 30대 중반에 게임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게임에서도 많은 욕을 먹었고,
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? 제 친구 그 박기범이라는 애가 그 나이 처먹고 게임하면 재밌냐는데요.
나이 처먹고 창피하지도 않냐? 아, 존나 한심하다 그냥.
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그 나이 처먹고 게임한다고 무시당하는 수많은 악플을 받았다. 그리고 실제로 게임하는 사람들도 이런 인식들 때문인지 누군가를 만났을 때 당당하게 본인의 취미가 게임이라고 대답하지 못한다. 물론 친한 친구들끼리 만났을 땐 취미가 게임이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순 있겠지만, 예를 들어 소개팅에서 처음 본 이성을 만났거나 일적으로 누군가를 만났거나 상견례에서 상대방 부모님이 취미가 뭐냐고 물어봤을 때 당당하게 게임이요 라고 대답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. 그럼 과연 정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취미가 게임이라면 안 좋은 걸까? 난 아니라고 생각한다. 아니, 오히려 게임은 정말 좋은 취미라고 생각한다. 사람은 누구나 여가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만약 여가 시간 없이 너무 공부만 한다거나 너무 일만 하게 되면 오히려 더 금방 지치고 역효과가 나기 때문에 적당한 여가 시간은 사람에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한다. 여가 시간을 보내는 방법 중엔 정말 다양한 취미들이 있는데, 누군가는 골프를 친다거나 등산을 한다거나 술을 마신다거나 아니면 나처럼 게임을 하는 경우도 있다. 그럼 여기서 내가 왜 게임이 정말 좋은 취미라고 생각하는지 이야기를 해보자면, 우선 게임은 다른 취미들에 비해 돈이 거의 안 들어간다. 간혹 게임에 현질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그건 그 사람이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니 하는 거고, 만약 금전적 여유도 없는데 과하게 게임에 현질을 하는 사람은 취미가 게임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문제인 거다. 그 사람은 취미로 게임을 안 하고 골프를 했어도 돈도 없는데 몇 천만 원짜리 골프채를 샀을 사람이다. 대부분의 게임 유저들은 다른 취미에 비해 압도적으로 적은 비용을 지불하며 여가 시간을 보낸다. 그리고 게임이 생각보다 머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두뇌 활동에도 좋다고 생각하고, 가장 큰 장점은 집에서 할 수 있다는 점이다. 만약 현재의 배우자나 미래의 배우자가 여가 시간을 보내는데 밖에서 술을 마시거나 골프를 치러 가는 것과 집에서 얌전히 게임하고 있는 것 중 어떤 게 더 걱정이 안 될까? 당연히 집에서 돈도 안 쓰고 얌전히 게임하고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취미라고 생각될 수밖에 없다. 이렇게만 보면 게임이 취미인 사람은 오히려 1등 신랑감인데, 사람들은 도대체 왜 게임하는 사람들을 안 좋게 보는 걸까? 사람들이 안 좋게 생각하는 이유는 게임하는 사람들은 공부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그냥 하루 종일 집에서 게임만 하는 게임페인 이미지가 강해서이다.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취미가 게임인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문제인 거다. 만약 자기 할 일도 안 하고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사람이 다른 취미를 가졌다면 자기 할 일을 했을까? 절대 아니다. 그런 사람은 어떤 취미를 가졌더라도 자기 할 일을 다 내팽개쳤을 거다. 만약 등산을 갔다가 바람나면 등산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문제인 것처럼 그냥 사람이 문제인 건데, 저런 소수의 사람들을 보고 게임하는 사람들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건 정말 이해가 가지 않는다. 그리고 요즘에 심지어 카리나도 게임이 취미라고 하고 돈 많고 잘생긴 연예인 중에서도 게임이 취미인 사람도 엄청 많고 한국인 취미 순위에서도 게임이 1등을 차지할 만큼 요즘은 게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. 앞으로는 게임하는 모든 유저들이 상견례에서 취미가 뭐냐고 물어봤을 때 당당하게 게임이요 라고 대답하며
오, 게임이 취미라니 이거 완전 건전한 친구구만.
이라는 소리를 듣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.